또 잤어, 또 훔쳐갔어, 이 도둑아. 아, 안녕하세요. 크리스마스 기념으로 손님이 오는데요. 돈나무를 지키기 위해 사전 작업을 하고 있었어요. 이렇게 해두면 훔쳐가지는 못할 거예요. 춥고 다 세우긴 귀찮으니까 네 군데만 하려고요. 되나? 좋아. 완벽하게 준비했습니다. 들어와, 들어와. 빨리 와라. 좋아하는 사람을 기다리는 건 두 배로 힘든 것 같아요. 어? 뭔가 온 것 같은데? 에, 누구... 동생이 도착했습니다. 가볍게 인사부터 하고 밖으로 나갔어요. 내 꽃밭 예쁘... 어디가? 외롭다. 집으로 안내를 하다가 돈나무를 보여줬어요. 안 되겠지. 못하겠지. <laughs> 이겼습니다. 언제 와? 빨리 와. 아야! 그만 좀 뛰어다녀라. 어? 한 번은 봐준다. 어? 안 되겠다. 연장 꺼낸다. 이건 어떤데? 맞아, 맞아. 아, 아, 맞아.
아, 진짜 미쳤냐고.
아.
그만해.
기어코 이걸 꺼내게 하는구만. 야, 야. 어? 도끼는, 어. 어, 아. 뭐해? 응, 안 맞쥬? 흐흐, 애송이 녀석.
그만하고 와. 오랜만에 기운을 썼더니 피곤해졌어요. 대왕트리 어떤데? 동생에게 트리를 구경시켜주고 옷을 갈아입고 나왔습니다. 뭐해? 어떤 컨셉인진 모르겠지만 일단 동조해주고 저녁을 준비하러 갔어요. 열심히 음식을 준비해줍니다. 전 요리하는 걸 좋아하거든요. 근데 설거지는 너무 귀찮아요. 얼추 준비가 끝났으니 동생을 불러볼까요?
야, 밥 먹어.
야, 햄스터 같아. 맛있게 먹어줘서 기분이 좋아졌어요. 이제 산책을 나갈 건데요. 루돌프 옷을 미쳤다, 개귀엽다. 그렇다면 저도 내가 바로 산타다. 저에게는 팬도 있다고요. 그래, 그래. 왜? 너무하네. 돌아다니다가 루돌프를 발견했어요. 도와달라는 말을 오래도 하더라고요. 동생은 모르겠고 돌아다니면서 선물을 나눠주기 시작했어요. 새로 이사온 친구도 있습니다. 바쁘다 바빠. 자, 여기. 눈이 많이 내리네. 안녕. 윕. 오. 받아. 킹한테도 주고, 예링이한테도 주고, 레이라한테도 주면 끝! 보상으로 썰매를 받았어요. 동생이 뭐하고 있나 찾아봤는데요. 아직도 미련을 못 버렸구나.
못 가져간다니까 그러네. 해보시던가. 이구, 못했어요. 안 된다니까. 눈 예쁘다. 오! 왜 뛰는데? 이제 포기할 때도 되지 않았니? 어? 어? 뭐야? 오? 매우 놀랐습니다. 아니, 생각해보니까 나도 돌 칠 때 대각선으로 치니까 대각선은 원래 되는 거였고, 아, 으아! 또 잤어, 또 훔쳐갔어, 이 도둑아! 아, 진짜 때리고 싶다. 가려, 가려. 진짜. 이제 비밀 해변으로 갈 건데요.
삽
좀 넣어라. 기세 등등한 게 너무 열받아요. 진짜 까불지 마라. 왠지 모르겠지만 같이 춤도 춰줬고요. 음료수 먼저 마시고 불꽃놀이를 하러 갔습니다. 오, 오, 야, 근데 뭐해? 화이팅! 뭔가 짜게 식었다. 갑자기 영상을 찍어달래서 일단 찍긴 찍었는데 애가 미쳐 날뛰네요.
어디 가는데?
야, 거기! 얘! 내 꽃이! <laughs> 야, 야, 야. 반성하는 것 같으니 봐주기로 했어요. 미운 놈 떡 하나 더 준다고 하잖아요. 너도 가져라, 선물. 산책이 끝나고 저희 집의 옥상으로 갔어요. 제대로 보여드린 적이 없는데 이렇게 밖을 내다볼 수 있는 곳도 있고요. 별 관측하는 곳이랑 영화를 볼 수 있는 곳도 있어요. 오늘의 마무리는 무비 나잇으로 열심히 리액션 하면서 매우 재밌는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렇게 잠에 들고 다음 날이 되었습니다. 생각 없이 밖에 나갔다가 깜짝 놀랐어요. 아니, 이게 무슨 일이야? 적어도 뺏기진 않았네요. 운동 먼저 하고 조금만 놀다가 바로 집으로 돌아왔어요. 당근이 없네. 가지고 온 당근으로 케이크까지 만들면 끝입니다. 어두워질 때까지 시간을 좀 보냈어요. 이제 마무리할 시간입니다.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메리 크리스마스! 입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